그래도 이재명이 좀 낫지 않나? 그런 말씀은 드리고 싶은 거죠. 왜 그러냐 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, 첫 번째는 이제 이재명 후보가 이제 괴물처럼 언론에서 묘사된 면이 있지만 진짜 어렵게 살아와서 어려운 사람들 처지를 잘 알아요. 저는 그런 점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일 잘해요. 사위나 남편 고르는 거 아니잖아요. 일할 사람 찾는 건데요. 일 잘하는 사람이 최고죠. 그래서 힘든 사람들에 대한 어떤 연민의 정이나 따뜻한 마음이 있고, 그리고 마음 먹으면 마음 먹은 일을 요령 있게 해내는 일 잘하는 사람이다. 아, 저도 물론 잘 보면 마음에 안 드는 점도 있죠. 이재명 후보가 제 마음에 안 드는 면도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점 두 가지가 좋아서 마음이 쓰이고, 그래서 이런 토론도 나와서 말씀드린 거거든요. 제가 드린 말씀 중에 혹시 뭐 좀 지나친 게 있었다 하더라도 용서해 주시고요. 그거는 이재명 후보의 잘못이 아니고 제 잘못이고요. <laughs> 표는 이재명한테로, 예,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.